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까고또까고TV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드디어 우리 파트너가 다리 부러진 게 잘 붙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서 둘이 또 방송을 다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완치가 되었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이제 북한이 문재인 정권을 손절하겠다 해가지고 통신을 다 끊어버렸죠, 이제.
손절은 근데 손해보고 끊는 거 아닙니까?
예.
제가 봤을 때 익절이 아닌가, 이익을 보고 <laughs> 인연을 끊는 게 아닌가.
익절인가요? 그럼
뭐 북한 입장에서 손해본 게 뭐가 있겠습니까?
일단 뭐 제목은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뭐 할 수 없고.
<laughs> 네, 네.
자, 일단은 그 어제였나요? 6월 8일 날 뭐 그 북한의 우리 그 김정은 여동생이죠.
김여정 여사님께서, 네,
예, 우리 김여정 여사님이라고 하겠습니다.
여사님이라고 하겠습니다.
예. 하여간에 뭐 대북전단 가지고 뭐 갑자기
굉장히 불쾌하다. 네, 갑자기 시비를 걸어왔죠.
시비를 걸어왔어요. 그랬더니 뭐 이제 원 구성이 끝나면 대북전단 살포 금지법을 하겠다.
네,
뭐 이렇게 하고 또 경찰 군 병력 동원해 대북전단 살포를 막겠다.
그렇죠.
뭐 이랬어요. 뭐 액션을 바로 했어요.
그러니까 바로 이렇게 무슨 국민청원도 아닌데 이렇게 바로바로
예. 심지어 통일부는 4시간 만에 예? 대북전단 살포를 중단시키기 위한 법률 정비를 하겠다라고 그냥 뭐 국민이 뭐 좀 해달라고 그러면 4시간 만에 뭐가 된 게 있습니까?
180석 파워 저는 무섭습니다.
뭐 하여간에 그랬어요. 뭐 통일부는 도대체 뭐 어느 나라 통일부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익절이라고 표현을 했으니까 뭐 저는 손절이라고 하지만 하여간에 이제 문재인 정권, 예, 뭐 문재인 정권하고 더 이상 얘기를 안 하겠다라고 한 이유는 이제 5월 말에 이제 북한에서 윤미향을 엄호를 했어요.
네. 손절이라고 하죠, 뭐. 네. 그러니까 묘하죠, 북한에서.
뭐, 네. 뭐 굳이 뭐 신경 쓸 만한 뭐 대단한 사람은 아니잖아요. 이게 뭐 비례 국회의원인데.
아니, 그리고 뭐 위안부 문제 해결을 위해서 뭐 한국과 북한이 같이 노력한 포인트도 없고요.
네네. 예.
접점도 없는데 밑도 끝도 없이 이 진보 세력이 욕하는 단어죠.
예. 예.
토착 왜구라는 단어까지 써가면서 묘하게 옹호를 했어요.
그렇죠.
뭐 토착 왜구의 모략 날조극이다.
예. 예. 근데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윤미향 씨 남편은 이제 우리나라 뭐 법원에서, 대법원에서 최종적으로 간첩이다 라고 결정을 내린 바가 있어요.
뭐 일부 무죄지 이게 전체 무죄도 아니었거든요.
예, 예, 예.
실제로는 내용을 보면 그 남매 간첩 사건이죠.
보시면은 이제 고등법원에서는 일부 혐의에 대해서 무죄를 선고했지만 결론적으로는 뭐 간첩이다.
그렇죠.
예. 원심 확정 이렇게 돼 있는데 뭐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그 윤미향 씨가 운영했던 그 그 위안부 단체가 있잖아요, 두 개가.
네. 정대협에서 정의연으로 갔죠.
예, 예. 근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어떤 그 자금의 흐름이 좀 명확하지가 않은 부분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떠도는 소문에 의하면, 루머에 의하면 그 대북 그 송금에 이용하지 않았느냐라는 그런 설도 있어서, 그러니까 뭐 그냥 뇌피셜입니다, 여러분. 이게 확정적인 무슨 그런 사실은 아니고 뇌피셜로 봤을 때는 윤미향이 이제 좀 자리가 위태위태해 보이니까 좀 불만을 토로하는 게 아닌가. 왜냐면 돈줄이랑 연결이 돼 있어서.
저 현금 파이프니까요.
예. 또 심지어 뭐 여성부에서는 그 위안부 단체에 대해서 뭐 좀 조사를 해봐라 그랬더니 정보 공개를 하라 그랬더니 뭐 공개도 안 하고 뭐 희한한 상황이에요.
어이가 없죠.
예, 뭐 무슨 부분 단체가 뭐 법 위에 있는 단체인지 뭐 모르겠어요, 하여간에.
아니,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뭐 윤미향 씨에 대한 개인의 의혹은 차지하고요.
예.
그
예.
정의연에 들어간 돈이 지금 회계장부가 하나도 안 맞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거 안 맞는다는 건 팩트예요. 그것을 공개하라라고 하는데 그것마저도 이념 논쟁이 되고 토착 왜구가 공격하는 거다라고 논쟁을 벌려버리면 뭐 어쩌자는 겁니까?
예. 예. 그러니까 뭐 윤미향 씨가 개인적으로 뭐 착복했다든지 뭐 그 선에서 끝나면 차라리 다행인데 북한에서 예민하게 반응하는 것도 이상하고.
네. 이 정도 몇 억씩 회계 장부가 수차례 오류가 났다면 이것을 우리가 실수라고 할 수 있느냐.
예. 예. 예.
실수는 한 번, 두 번, 어머, 이게 실수예요.
예. 아, 그렇죠.
반복되는 건 작정하고 하는 짓입니다.
또 심지어 어저께 이제 자살했던, 예, 그 위안부의 쉼터 관련 분도 그분 통장이 뭐 이제 돈 세탁에 이용이 됐다는 또 루머가 있어요.
네네네. 그 쉼터 관리인 루머도 있고요.
예.
그러니까 이 돈이 그냥 공개하면 되는 거예요. 이 통장이 돈이 어떻게 들어왔고 어디로 나갔고 이런 식으로 쓰였다.
예.
이걸 공개하면 되는데 이거를 공개를 못하고 있다는 건 어쨌든 이게 북한에 넘어간 게 아니냐는 의혹, 억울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스스로 자초한 일이다. 공개하면 될 걸 공개를 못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것 때문에 좀 예민하게 반응하는 게 아닌가 북한에서 라는 생각을 예.
그러니 온갖 억측이 나오죠. 뭐 저는 가능한 얘기라고 봅니다. 북한에서 왜 갑자기 난데없이 위안부 문제에 관심도 없다가 갑자기 이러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대북 전단 관련해서는 뭐 바로 우리나라에서 국민들이 원하는 액션도 안 취함에도 불구하고 뭐 북한이 이렇게 얘기하자마자 그냥 뭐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제 뭐 다 끊어버렸으니까.
네. 그러니까요.
자, 뭐 내용을 보면 일단은 이거 KBS 기사인데요.
핑계는 일단 대북전단 반발이죠.
예? 북한의 최고존엄이라는 거를 공영방송사에서 쓰겠습니까? 써야 되겠습니까? 이게? 예? 씨발, 하여간에 뭐 KBS는 무슨 조선중앙TV인지 뭔지 이건 뭐 모르겠어요. 도대체 뭐 하는 어영방송국인지.
자, 뭐 약간 다른 말씀을 드리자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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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 방송사, 이런 방송통신사의 광고 수입 여부를 따졌을 때 엄청난 마이너스를 기록한 방송사가 두 군데가 있어요.
네.
어디랑 어딜 것 같습니까?
MBC랑 KBS 아닙니까?
빙고입니다.
아, 예, 뭐 어쨌거나.
이유가 있어요.
그리고 또 이 기사를 읽어보면 이제 우리나라 남북 간 통신시험 연락선, 뭐 이건 통신시험하는 연락선이니까 그렇다 치는데 청와대와 노동당 사이에 직통통신 연락선이라는 게 있었나 봐요.
네. 뭐 핫라인 같은 게 저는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아니 근데 뭐 김정은하고 직접 핫라인이라면 몰라도 그 뭐 이제 옛날에 뭐 미국하고 그 소련 같은 경우에 핫라인이 있었잖아요.
네, 핫라인이 있었으니까요.
그게 이제 수뇌들끼리 연결이 되는 건데 노동당 사이에 직통 라인이라고 그러는 건 뭐 뭐죠?
네.
뭐 지령을 받나요?
아니요, 뭐 청와대 비서관이랑 뭐 노동당 당 비서관 서기관이랑 통할 수 있죠.
예. 예. 아, 그래요?
네. 뭐 저는 뭐 시비를 걸고 싶은 생각은 없는데 어쨌든
아, 뭐 하여간에 뭐 왜? 아니 뭐 노동당하고 왜 우리가 직통 라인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겁니까? 뭐 김정은하고 뭐 직통 라인이면 몰라도.
아니 뭐 그래도 어쨌든 대북 관계에서 뭐 저 정도 라인은 가지고 있을 수 있다고 보는데 저는
아니 이거 우리도 미래통합당하고 북한하고 한 라인도 연결해줘야 되고 저기 민주당하고도 한 라인을 당하고 연결을 해줘야지.
아유 노동당은 뭐 우리로 따지면 뭐 전 청와대급이라고도 볼 수도 있다 이렇게까지 생각을 하는데 문제는 이렇게까지 모든 라인을 끊어버리겠다라고 할 때까지 수수방관 저 한 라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못했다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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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다면 저는 무슨 생각이 드냐, 저 한 라인은 북한 애들이 무슨 보이스피싱 하듯이 돈 좀 줘.
예. 예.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입금해주는 입금 라인이 아닌가.
뭐 하여간에 좀 이상.
저 한 라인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건 아니지 않냐.
예, 뭐 개성공단 뭐 이것도 뭐 폐쇄했다고 뭐 하고 판문점 연락 채널도 불통이고 뭐 이제 예.
뭐 이게 지금 그들이 그렇게 욕하는 이명박근혜 때 그 암울하고 그들 표현을 빌리자면 그렇게 암울하고 대북관계가 악화일로로 걸었던 그 최악의 남북관계 상황에서도 좀처럼 없던 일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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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간에 뭐 좀
이 정도 북한의 조치는.
그래서 이제 뭐 북한이 이제 뭐 좀 또 도발행위를 하지 않을까 걱정이 된다라는 취지의 좀 기사가 있는데 또 우리나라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북 합의를 준수하면서 한반도 평화와 번영을 위해 노력해 나갈 것. 그러니까 뭐 하여간에 계속 저자세예요.
혹자는 이들을 편을 들기 위해서 뭐 평화주의자, 한반도의 평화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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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저는 이제 철학과 출신이라 그런지 좀 말을 좀 있어 보이게 표현을 하자면 희망만 가진 낙관적인 평화주의자는요, 그냥 질 나쁜 게으름뱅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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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뭘 하기 싫으니까 그냥 방구석에 처 앉아서 기도하는 거예요. 한반도에 평화가 오게 해주세요. 지금 이 남북 합의라는 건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의 상호 노력을 의미하는 거지 한쪽의 일방적인 희생을 의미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게, 뭐 여러분들 뭐 아들이 있는 집들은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은 다 또 병역의 의무를 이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군대를 네.
그리고 우리나라가 이제 징병제잖아요.
네.
징병제인 결정적인 원인이 북한에 대한 어떤 군사도발을 막기 위한 거지, 뭐 솔직히 말해서 일본의 군사도발을 막기 위해서 뭐 우리가 남해안에 뭐 육군 정예병력이 뭐 포진해 있다든지 뭐 이렇진 않잖아요.
그렇죠.
다 휴전선 인근에 다 지금 군인들이 대부분 육군은 돼 있고 뭐
대한민국은 종전국가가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그런데 뭐 지금 뭐 정신 나간 소리를 하고 있어요.
휴전국가지.
뭐 남북 합의를 준수하고 뭐 한반도 평화 번영.
평화라는 게 상호의 노력이지. 어느 한쪽이 고개를 숙이고 들어가는 건 굴종이죠. 그럼 뭐 삼전도의 굴욕도 조선의 평화를 가져온 뭐 일대 사건입니까?
자, 그럼
말도 안 되는 소리지.
<laughs> 자, 우리 북조선에서 자 보세요. 2017년에 미사일 12번 발사했어요. 12번.
아유, 발사체요.
예, 발사, 미사일 아니고 발사체.
<laughs> 뭔가를 발사했어요.
예, 발사체를
그걸 미사일이라고 부르지 않으면 뭘로 불러야 할지 모르겠지만.
2017년도에 예, 했고, 뭐 2019년에도 12번째, 12번 정도 발사를 했고,
네. 그리고 심지어 코로나가 덮친
2020년도에도 4번 했어요. 또 얼마 전에 휴전선에다가 이제 뭐 고사폰지 뭐 뭔지 예, 발사하고.
방사풍과 뭐 고사풍과 발사했죠. 총질도 했죠.
자, 이러는 와중인데 또 이렇게 미사일 얘기하면 또 누가 그랬어요. 뭐 우리나라는 뭐 미사일 실험을 안 하느냐, 뭐 이런 시험을 안 하느냐, 뭐 이런 얘기를 개소리를 하고 있는데, 이거 보세요.
네.
이게 무슨 대륙간 탄도미사일급, 중장거리 탄도미사일급. 뭐 이거는 뭐 우리나라를 향해서 뭐 무력 시위를 하는 건지 뭐 미국을 향해서 무력 시위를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얘네는 뭐 군사 합의를 이행하고 있습니까? 뭐 얘네들 미사일 발사하면 뭐 그럴 수도 있다는 식으로 맨날 이야기하는데, 예,
그 말씀드렸다시피 평화를 위한 남북 공동 합의라는 건 양자 간의 노력이 전제지.
예.
아니 우리나라만 계속 이렇게 삼전도의 굴욕도 아니고 이거 뭐 삼보 일배입니까? 이런 식으로 할 거냐고요.
이래놓고 무슨 한반도에 평화가 옵니까? 이게 평화가 오는 겁니까?
아, 뭐 하여간에 뭐 이것저것 봐서 뭐 모르겠어요. 6월 6일 날 뭐 현충일 기념 행사 때 천안함 장병들 유가족들을 초대 안 했다가 또 초대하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네.
뭐 그래서 그러는 건지, 뭐 그래서 삐졌는지, 아니면은 뭐 윤미향 관련해서 돈줄이 막혀서 그랬는지
아니면 뭐 진짜 김정은 신변에 이상이 있어서 국내에 어떤 상황을 하나로 뭉치게 하기 위해서 한반도에 시비를 거는 건지, 대한민국에 이유는 모르겠지만
예. 모르겠어요. 뭐 이유는 모르겠는데 우리나라는 전혀 뭐 대북 정보가 없어가지고 파악도 안 되고 있고 뭐 진짜 뭐 모르겠어요. 이게 뭐 어떻게 되는 건지.
뭘 하자는 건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지금 이 나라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지금 우리나라에서 말하는 평화라는 건요. 예를 들어 제가 학교를 갔어요.
네.
고등학교를. 근데 우리 반에 어떤 애가 저를 매일 괴롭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 돈을 뺏겨요. 삥도 뜯기고 빵도 사오고. 근데 때리진 않아요. 왜냐면 빵을 잘 사오고 돈을 잘 뺏겨주니까. 그럼 저는 평화를 지키고 있는 겁니까? 이게 평화입니까?
그것도 심지어 우리가 그 삥 뜯기는 애가 힘도 더 세요.
네.
<laughs>
근데 친구들은 저한테 말하는 거예요. 아, 너 때문에 우리 반에 평화가 왔다. 네가 그렇게 삥 뜯기고 네가 그렇게 그러니까 때리지도 않고 폭력 사건도 없고 우리 반은 참 평화로워. 그러고 담임 선생님이 얘기를 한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럼 여러분들은 그걸 받아들일 겁니까? 아, 우리 반은 평화로운 반이구나. 때리는 일은 없구나. 삥을 뜯겨주니 알아서. 이게 평화라는 단어에 대해서 평화와 번영을 위해 어느 쪽 번영입니까? 이게 대한민국의 번영이랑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무슨 통일이 되면 아유 정말 진짜 막연한 그런 민족주의자들의 뜬구름 잡는 평화통일론. 아, 정말 역겹습니다. 이건 현실 정치예요.
하여간에 뭐 문재인 대통령이 뭐 빨갱이라고 했다고 뭐 모씨는 뭐 형벌도 받고 그랬는데 그런 소리 안 들으려면 북한에 이런 저자세를 하면 안 되잖아요. 이러니까 의심을 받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또 미국한테는 큰 소리를 잘 쳐요.
전형적인 뭐 북한을 그렇게 닮고 싶었나요? 뭐 북한도 미국에 큰 소리 빵빵 치는 게 부러워서 그랬는지.
반미 반일이 없으면은 쟤들은 아무것도 못하는 애들이라.
하여간에 오늘 방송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